다음 판 템트리 추천 받습니다. 내 머리에 있는 빌드. <laughs> 대마법사 마이. <laughs> 크라켄, 구인수, 마체. 아, 일단은 이렇게 삼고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근데 구인수 에이피 계수 있는 거 안 아쉽고 좋아요? 저는 좋은 거 같은데요, 지금? 에이피고 에이디고 나발이고 일단 딜이 세니까. <laughs> 딜 세면 좋은 거지 뭐. 몰검 구인수 이래? 그 진짜 공포긴 하겠다. 근데 왠지 마이가 이길 듯? 일단 일 코어 크라켄. 오, 이제 약간 뭐라 그래야 돼. 이 핑에 적응이 됐어. 이 맞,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핑 나쁘지 않네. 백삼십이면은. 그냥 해야겠다. 낮기 때문, 높기 때문에 구인수 지금 딱 갱각이거든요, 지금. 가겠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컷? 어? 탑은, 탑은 일단 제외. 아, 마간씨는 진짜 아닌 것 같은데요, 여, 여러분? 어, 이제 저거 따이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녀석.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녀석. 하나, 둘, 셋. 아! 야, 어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팀은 심상치 않다. 이 판 집중 좀 하겠습니다. 강자를 만나버린 것 같거든요, 지금. 미국 살면 나도 정상핑으로 할 수 있나? 한 이삼십이 정도? 그럼 진짜 좋겠다. Top 비상. 나이스. 여기서 여기 딱 붙어서 가면 안 보입니다, 이거. 개꿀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내 거? 내 거? <laughs> 마법공학? 이거 맛없어. 마법공학은 맛없어서 안 먹습니다.
쟤도 한국인 아니야 이거? 움직이는 게 뭔가 좀 어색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적을
플래시는 에바죠 형님. 여기다 구인수까지. 맞네 맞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큰인수? 큐스키도 금방금방 돌고. 원래 이 고정됨의 원조는 마스터이다 이 말이야. Come on.
도망칠 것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학살 중입니다.
혼자야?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평타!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시너지가 너무 좋은데? 분칼? 어, 뭐야. 아, 봐봐. 이래서 너무 앞사람은 안 돼. 템도 못 뽑고 끝나버리잖아. 항상 정글만 보여드리면 좀 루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판은 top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이제 이게 PBE에 이게 뜨네요? 챔피언 설명이.
전투에 대한 간절함이 수성천이군.
이렇게 끝나면은
이 우두머리는 어디 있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오, 야, 센데 걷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땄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컷. 아, 아, 알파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크라켄 사가지고 올게. 디로야. 딱 기다려. 크라켄 on. 어, 뭐야, static에다 한 건 바뀌었어요, 님들. 오, 신기하게 바뀌었는데? 아, 피비에서 이런 식으로 짜잘짜잘하게 업데이트가 계속 되는군요. 이거 잘하면 다이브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땐.
학살 중입니다.
컷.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따주시면 됩니다. 와가지고 컷. 명상. 이거 약간 그 느낌이다. 마법 저항 없는 마치 느낌이다. 그 다음 템 구인수죠. 구인수 가겠습니다. 육 초 안에 같은 대상에게 효과가 추가로 발동되면 추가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얘한테 한번 크라켄 터트리고 또 터트리면은 그때부터 이제 데미지가 증가한다는 거군요. 아야. 어? 아, 아! 분칼도 tooltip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근데 왜 경로검으로 뜨냐 이거. 이 상위템이 경로검밖에 없어서 그런가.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왔구나.
적을 처치.
컷. 구인수 떴습니다. 다음 템이 마체였죠. 마체도 가지겠습니다.
포탑을
전령 얼마나 빨리 잡는지. 녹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컷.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까지.
제압되었습니다.
에바였나? 음, 아 이제 뜬다. 구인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기하네.
도저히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날파리 한 마리가 날라왔는데 방금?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스터의 인기템에 거드라가 뜨는 그날까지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고 바론. 와, 야, 이거 몇 초 컷이야, 잠시만. 시간을 못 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지지.
소환사.